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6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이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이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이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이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하는 놀라운 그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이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이 피로 씻어 맑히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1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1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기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도 장차 임하실 메시아에 관한 예언입니다. 그 내용을 요약하자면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메시아가 이 땅에 오면 정의가 바로 설 것이고 평화의 나라가 찾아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우리들이 이런 예언의 이 예언서들, 예언 문화 이런 것들을 읽을 때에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말씀들에 쓰인 문학적인 기법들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것에 조금 조심스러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언의 언어는 상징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타납니다. 4절에 보면요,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친다라고 하죠. 이 표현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입에 막대기가 물려 있어서 그것으로 세상을 후려친다는 뜻입니까? 아니면 또 여기서 세상이라고 하는데 이 세상은 세상의 모든 땅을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이것도 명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자, 이 말은요, 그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온 세상의 사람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딱 보았을 때, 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심판하시는구나, 그것을 알아채지만 이걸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려고 그러면 이상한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입에 있는 몽둥이로 세상을 막 치는 이상한 장면이 나타나고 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5절의 내용은 어떤 것일까요? 여기에서는 메시아가 공의와 성실로 허리띠를 삼는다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문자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공의와 성실이라는 것은요, 눈에 보여가지고 허리로 띠를 삼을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공의롭고 성실하셔서 아주 정확하고 확실하게 정의롭게 세상을 다스릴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볼 때에 우리가 함께 읽은 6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내용 또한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지 가닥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장차 메시아이신 주님께서 다스릴 나라에 관한 예언인데, 이것은 우리가 노래로도 많이 불렀습니다. 사자가 풀을 뜯어먹고요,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으면서 장난을 쳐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내용도 바로 예언의 언어, 즉 상징의 언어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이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천국이 이런 모습이면 얼마나 평화롭고 좋을까요? 그러나 이 내용이 문자적으로 그대로 다 이루어지기는 저도 확실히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이 땅은 다시 한번 정의와 평화로 통치가 될 것이다 라는 말이죠. 오늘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을 평화와 정의로 통치하신다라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받은 우리들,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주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를 사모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예언을 완전히 이루실 것입니다. 이 땅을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로 다스리실 것입니다.
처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사람들은 바로 그러한 이 정의와 평화의 나라가 당장에 올 줄을 알았죠. 메시아니까. 자, 이 예언이 그때 다 완성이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초림하시고 자기가 바로 메시아이심을 밝힌 이후에 바로 곧바로 그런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냥 부활하신 이후에 바로 이 예언처럼 이 땅을 다스리셨습니까? 또 그러시도 않으셨어요. 왜 그냥 승천해 버리셨습니까? 그것은 결국 이 복음이 온 민족에게까지 전달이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신 이후에는 온 세계가 바로 이렇게 정의와 평화로 통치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지금 기다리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는 분명히 이 예언의 말씀이 완전히 성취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그 사실을 믿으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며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정의와 평화의 나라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도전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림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로 천국입니다. 우리의 왕이신 주님께서 공평과 정의로 우리를 다스리시며 또한 사랑과 평화로 우리를 감싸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러한 정의와 평화의 나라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요, 우리는 정의로운 백성으로서 늘 세상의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정의를 지켜야 합니다. 돈과 권력이 있다고 법을 왜곡하지 않고요. 오직 옳은 것은 옳고 그른 것은 그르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평화의 나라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평화라는 것은 참 말이 쉽지 너무나도 어려운 것입니다. 평화는 모든 불의한 것들을 다 물리치고 부당한 대우 받는 문제들이 다 해결이 될 때에, 한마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 약육강식의 체계가 완전히 해결이 되었을 때에야 가능한 것입니다. 정의가 완전히 구현되었을 때에야 평화가 완전히 찾아오는 것이라고요. 자, 그러나 이 세상은 그렇게 평화의 나라를 이루기는 어려울지라도 적어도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교회는, 우리는 평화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또 이것이 가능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얻는 평화는 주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은 모든 정의와 공평이 구현이 되어야 비로소 평화를 이룰 수 있지만 우리는 이미 주님으로 인해서 벌써 평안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평안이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이 평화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줄을 알고 그 평화를 누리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 평화가 없어서 얼마나 광야와 같은 삶을 사는지 모릅니다. 이들은 평화를 추구하기 위해서 계속 다른 사람들을 짓밟으려고 합니다. 무언가 하나의 이 죄의 꼬투리만 보이면 가차없이 잔혹하게 그들을 아주 세상에서 매장시키려 합니다. 그리고 자기와 생각이 다르고 입장이 다른 사람들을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아주 이 땅에서 다 제거해 버리려고 합니다. 그게 다 무엇 때문입니까? 그 마음에 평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엄격하게 정의를 추구한다고 해도 이 세상에 진정한 평화를 이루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러나 우리들은 이미 주님으로부터 이 평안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화평한 존재들입니다. 게다가 그것으로 매일 천국을 사모하니 이 땅에 약간의 부당함들도 어느 정도 견디고 조정할 여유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넉넉하게 품어줄 수 있는 사랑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화의 나라가 되기를 힘써야 됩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메시아가 올 때에 이 땅이 정의와 평화의 나라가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믿는 우리들도 정의와 평화의 나라, 천국이 이 땅에 임하기를 기다리며 또한 정의와 평화의 나라가 천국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삶으로 매일 천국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예언이 완전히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시면 이 땅이 온전한 정의와 평화의 나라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예언으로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 주님께서는 이미 이 정의와 평화의 나라를 우리 안에 시작해 놓으신 줄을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장차 우리에게 완전히 임하실 그 천국을, 정의와 평화의 나라를 사모하며 기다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우리의 세상을 돌아볼 때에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 세상의 이 약육강식의 논리로 정말 많은 사람들을 억압하는 그런 불합리한 모습들을 봅니다. 또한 평화가 없어서 이리저리 싸우고 갈등하고 서로 갈라지는 모습들을 봅니다. 하나님, 세상은 그러할지라도 우리는 그런 모습들에 휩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진정한 주님의 나라가요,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연약한 지체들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특별히 홀로 중환자실에서 투병하시는 김현숙 권사님에게 은혜를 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백동교회 성도님들 모두 다 강건케 하여 주시어서 이 자리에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기쁨의 교제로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그날이 우리에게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이 나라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많은 사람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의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 평안으로 붙들어 주시며 우리 그들을 다 도울 수 있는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이 손길이 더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하는 모든 내용들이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우리 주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